들어갔니?
네.
아, 진짜.
이거 어디 갔어?
이것들이 집에 가서 해보라니까 씨, 안 해봤구나.
아니, 이거 자꾸 잊어버려서.
그러니까 아래로 내려. 아래로 쭉 내리면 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아래로 안 내려가구나.
여기인가? 아, 나오잖아.
쭉 내려가. 한 중간쯤까지 내려가면
뭐야, 이거?
자, 들어갔니?
네.
여기 주소창에 치라고.
아, 안 돼.
주소창. 됐어. 본인대로 하라. 이제는 몰라. 너도 아직 2학기 뛰고 있고. 중간에 이거 찾았죠?
네.
네.
이제는 쭉 나갈 거야. 이따가 선생님한테 물어보든지 하세요. 자, 그럼 저기 보세요. 자, 여기 수업 매뉴얼을 보면은, 자, 우리 지금 2단원 여러 가지 힘이죠?
네.
네.
맞습니까? 책 펴보세요. 책 펴봐. 2단원 여러 가지 힘. 몇 페이지냐? 2단원, 2단원.
64 아닌가?
64.
64페이지네. 잘 쫓아오고 있습니까?
네.
그리고 나선 이제 거기 영상 보기라고 나와 있죠?
네.
자, 그럼 이 영상은 어디서 보냐면은 유튜브에서 보면 된다고 그랬죠?
네.
맞습니까?
네.
자, 그러면은 여러분 유튜브 들어가 보세요. 유튜브.com.
자, 남강중학교 1학년 과학 준비라고 치면 된다고 그랬죠? 그리고 나서 오늘 볼 게 뭐냐면은 2-1-1에 물체를 끌어당기는 중력 1. 아마 검색 쳐보세요, 직접. 그러면 아마 잘 나올 거야. 여기 옆에다가 물체를 끌어당기는 힘 1까지 치면 정확히 나오겠네. 여기 나오죠? 1, 2.
왜지?
또 어느 걸 들어야 돼? 1하고 2 중에.
One이요.
여기 뭐 들으라고 그랬어?
One.
물체를 끌어당기는 중력 1 들으라고 그랬죠? 맞아? 여기 안 듣고 있는 친구 있어. 이따 못하고 있지 말고. 자, 그럼 얘를 들으면 돼. 자, 초반에 같이 들어봅시다. 가끔 이렇게 에러가 떠요. 옛날에 만들어서 에러가 뜨나? 일단 들어가 보세요, 얘들아. 왜 에러가 뜰까? 자, 일단 같이 봅시다. 같이 봐, 같이 봐. 일단 이어폰 꽂지 마세요. 기다려.
이거
아, 냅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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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냅둬.
아니, 캐릭터 아니야?
T-Express죠?
아, 이거 진짜
끝났다고 생각했겠죠? 되게 길어요, 이거. 타봤냐? T-Express?
2분, 2분.
선생님 타봤는데, 진짜 길더라. 한 2분 넘게 타는 것 같아. 3분.
자, 거의 끝나갑니다. 자, 여러분도 한번 타보세요. 재밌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롤러코스터 같은 경우는 중력의 영향을 많이 받죠? 그런 중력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책 피세요.
자, 그래서 우리 대단원 중에 첫 번째 중단원 중력과 탄성력. 그래서 여러분 요 번지점프 있죠? 번지점프?
다음 페이지죠?
번지점프 같은 거 할 때 실제로 자, 뛰어내린 순간부터 하는 사람이 어떤 힘을 받는지. 자, 그리고 우리 이전에 배운 거, 지구가 물체를 당기는 힘의 크기, 우리 뭐라 그러냐면은 자, 무게라고 해요.
쓰세요. 선생님이랑 가르쳐야 된다.
초등학교 때 아마 여러분 배웠을 거예요. 그리고 뭐를 이용하여 물체의 무게를 측정할 수 있냐면, 예, 여러분 잘 알고 있죠? 용수철, 저울을 이용하면 물체의 무게를 배울 수 있습니다. 초등학교 때 배웠을 거예요. 자, 이제 중학교에 와서는 중력과 무게, 질량, 탄성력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그 중에 첫 번째 우리 물체를 끌어당기는 중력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67페이지.
자, 오늘의 학습 목표는, 자, 여러분 무게 있죠? 무게. 무게가 중력의
야, 노트북 보지 말고 이거 봐. 오늘은 첫 시간이니까 같이 봐. 응.
크기임을 여러분이
화질을 좀 높여줘야 되나? 아니, 그냥 이거 좋아지는
설명하고 질량과 무게를 구별하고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밑줄 치세요.
자, 여러분 요 도입 부분에 나온 것처럼 실제로 이렇게 점프되어 있는 사진을 찍고 싶지만 실제로 사람이 떨어지겠죠? 그리고 여러분 높이 던져 올린 공도 계속 올라가지 못하고 나중에는 떨어지게 돼요. 자, 이것처럼 자, 여러 가지 물체들이 어느 방향으로 떨어지는지, 그리고 떨어지는 까닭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해보기는 수업 시간에 여러분이 할 거예요. 요거는 쭉 넘어가고요. 자, 일단 자, 우리 다음 페이지에 나와 있는 자, 우리 것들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자, 여러분 지구 위에 있죠, 지구. 자, 인간은 누구나 다 지구 위에서 살아요. 거기다 여러분이 공을 놓으면 공은 어떻게 돼요? 네, 당연히 아래로 떨어지겠죠? 그리고 여러분 스카이 다이버나 또는 폭포수도 다 아래로 떨어지고 눈과 비도 다 아래로 떨어져요. 자, 이것처럼 물체
선생님 여기 있다. 내 얼굴 보이죠?
네.
이렇게 해서 같이 찍었어요.
아래로 떨어지는 까닭은 왜 그러냐면 여러분 모든 물체들, 공이나 스카이다이버나 눈과 비를 자, 지구가 끌어당기는 힘이 작용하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물체는 다 아래로 지구가 끌어당기는 힘이 있기 때문에 아래로 떨어져요. 자, 이것처럼 물체가 지구를 당기는 힘이 작용하는 건데 이 힘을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은 중력이라고 그래요.
밑줄 치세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 다음 시간에 중력이 뭐예요?
동그라미 하면.
그럼 어떻게 대답하면 될까요? 네, 물체에 지구가 끌어당기는 힘. 자, 근데 여러분 힘이란 용어에 대해서 여러분이 좀 알아야 돼요. 힘. 여러분 힘이란 말 많이 들어봤죠? 자, 근데 힘은 어떤
자, 시간이 애매하니까. 그리고 나서는 여러분 어떻게 하는지 영상을 다 봤죠?
네.
그리고 나선 다시 블로그로 돌아와. 자, 그러면은 67페이지 토이의 보기 있죠? 찾았습니까? 교과서 67페이지 보세요. 거기 토이의 보기 나왔죠?
네.
네. 공이 떨어지는 까닭은 화살표로 나타내보자. 이거를 하면 돼요. 감 잡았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노트 필기. 아까 우리 프린트 나눠준 거 있죠? 네.
네.
프린트 나눠줬잖아 아까. 자, 여기에 개념 확인 활동지 프린트 보고 오늘 내용 노트에 필기. 자, 이제 노트 필기 지금 뺄까 고민 중이야. 이거 일단 고민하고 쪽지 시험 문제 풀기. 거기 보세요 여러분. 쪽지 시험 문제라고 있죠? 프린트 몇 번에 나와 있냐 붙인 사람들 한번 봐봐. 프린트 붙인 사람들 몇 페이지에 나와 있어요?
그 3번 3번 쪽에 3페이지 3페이지
3페이지, 4페이지 중에 그날 배운 내용 풀면 돼. 그 다음에 성취 기준별 평가 몇 페이지에 나와 있어요? 안 찾아보고 있는 친구들 있어요.
7페이지.
7페이지 거기에 나와 있죠?
네.
거기 잘 보면은 부자 그거에서 무게가 쭉 나와 있어요. 쏟아놓은 제목이. 다음 시간에 좀 더 설명을 해줘야 되겠네요. 대략 어느 정도 어떻게 수업이 진행되는지는 알겠죠?
네.
다음 시간까지 뭐 꼭 붙여와야 돼?
그거 그
이거
프린트 꼭 붙여와야 되고 노트 꼭 갖고 와야 된다.
네.
뭔 말인지 이해했어요?
네.
자, 그러면은 자, 노트북 반납하세요. 1분단부터.
선생님, 종료하라고 했는데 업데이트 및 종료.
응. 기다려, 그럼 업데이트 할 때까지. 자, 1분단부터 종료하고 버튼불이 꺼지는지 꼭 확인해야 된다고 그랬죠?